안녕하세요. 성경사랑하는 이수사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역대야 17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장은 아사왕에 이어 그의 아들 여우사밭의 통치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사의 아들 여우사밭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되 유다 모든 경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읍들의 영문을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경고하게 하시며 유다 무리가 여호사밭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덜져더라 하나님의 어, 뜻은 또 하나님의 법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이세게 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잘 지키고 행하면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부와 영광을 함께해 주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섬긴다든지 또 음란과 죄를 짓게 될때 하나님께서는 그 안전을 무너뜨리시고 또 이방 나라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게 하시고 많은 고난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원리를 우리의 삶에도 반드시 적용하여서 우리가 구원 받는 것은 믿음으로 받는 거라고 잘 알고 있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복 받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 뜻을 해냈을 때 하나님 길로 갔을 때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복을 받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 세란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그가 왕위에 있은지 3 년에 그의 방백들 베나랑과 오바자와 스가랴와 느달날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레이사랑 스마야와 느다냐와 스바자와 아사헬과 스미라무카여호나던과 아도니아와 도비야와 도바니 도디니아 등 레이 사람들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여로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들로 두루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율법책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가장 필요한 것은 어떤 다른 교육보다도 성경을 보는 것입니다. 또 어떤 집회를 가는 것보다도 어떤 기도원을 가는 것보다도 성경을 보고 또 성경을 배우는 것입니다. 장세기부터 기시로까지 한절한 절씩 이렇게 성실하게 읽고 배우다 보면 그 안에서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 뜻이 알게 되고 하나님 마음을 느끼게 되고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가 스스로 성숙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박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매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는 여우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 떼곧 순양 7,700 마리와 순염소 7,700 마리를 드렸더라. 여우사밧이 점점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유다 여러 성의 공사를 많이 하고 또 예루살렘에 크게 용맹스러운 군사를 두었더니 군사의 수요가 그들의 족속대로 이러하니라 유다에 속한 천부장 중에는 아드나가 으뜸이 되어 큰 용사 30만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지휘관 여호아나니니 28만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시그리아들 아마시아니 그가 자기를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자라 큰 용사 20만명을 거느렸고 베냐민에 속한 자 중에 큰 용사 엘리아다는 활과 방패를 잡은 자 20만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여우사밧이라 싸움을 준비한 자 18명을 거느렸으니 이는 다왕을 모시는 자요 이외에 또온 유다 경고한 성읍들의 왕이 군사를 두었더라. 18장 여우사밧이 부귀와 영화를 크게 떨쳤고 아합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여우사밧의 결정적인 아, 실수입니다. 그 악하고 음란한 부귀스라엘의 아, 아압왕과 아, 아, 혼인함으로 자녀들을 준 것이죠 자녀들을 결혼시킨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이 결과가 나중에 유다에게도 그 이방신을 들여오는 그런 끔찍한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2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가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란 라모치기를 권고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란 라모스로 가시겠느냐? 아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아방은 아카낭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나중에 아카낭을 도운 것에 대해 하나님께 크게 책망받게 됩니다. 여호사밧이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예 선지자 0 0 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날 라모스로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여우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하니 이스라엘 왕이 여우사바에게 이르되 아직도 임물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바시르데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하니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아물라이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와 여호사바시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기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나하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철로 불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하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란 라모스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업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이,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랄 나무스로 싸우러 가랴 말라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되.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 이름으로 진실한 것에에는 아무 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내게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니 어, 자기도 어, 이것이 거짓이라는 것을 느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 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라 하셨는지를 하는지라 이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더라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 중앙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망군이 그의 좌편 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아합을 깨어 그에게 길날나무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깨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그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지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빵을 치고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더냐 하는지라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바로 그날에 보리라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시장 아몬가 왕자 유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왕이 이같이 말하기를 이 놈을 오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을 먹게 하라 하셨나이다 하라. 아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은 겨우 생존할 수 있을 만큼의 최소한의 음식물을 말합니다. 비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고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랄 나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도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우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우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한 사람이 무신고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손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나를 진중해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유다왕 여우사바시 평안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 나의 아들 성견자 예우가 나가서 여호사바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이마리이다. 우리가 악한 자와 손을 잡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를 돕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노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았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부엘세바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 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신앙의 기본 자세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맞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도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강박이 돼서 우리를 또 좌절하게 하거나 스트레스 받게 하거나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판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경외하고 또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내모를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바시또 예루살렘에서 레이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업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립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래나규례로말미암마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게 임하지 말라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리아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리아가 다스리고 레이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20장 그 후에 모압자손과 암몬자손들이 마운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밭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밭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 손담할 곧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낫칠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함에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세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시 아니시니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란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 암몬자손과 모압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 영이 회, 회중 가운데에서 레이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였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마따야의 현손이요 여위엘의 증손이요 분야야의 손자요 스카야의 아들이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시 왕이여 들을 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 너희가 걸작이 어기 여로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아, 참 놀라운 말이죠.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맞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메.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이기게 할 것이다. 너희가 너희 힘이 아닌 오직 여호와의 힘으로 이기게 할 것이다라고 말씀해주셨습니다. 여호사바이 몸을 굽혀 얼굴에 얼굴을 땅에 대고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 아자손과 고라자손에게 속한 레이 사람들은 서서, 서서 심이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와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 밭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경고의 설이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라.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온 암몬자손과 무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무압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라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려진 시체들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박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음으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넷째날에 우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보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밧을 선두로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기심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라. 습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이땅 가운데 평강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의 이름은 아수바라 시리의 딸이더라. 여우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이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외에 여우사밧의 시종 행적은 하나나의 아들 예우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한기에 올랐더라. 유다 왕 여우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은 아하시아와 교제하는데 아하시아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세, 마레사 사람 도다하우의 아들 엘리에살이 여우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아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 수로 가지 못하였더라 하나님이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막으셨습니다 21장 21장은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이야기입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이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희엘과 스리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자는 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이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요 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면, 이전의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니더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우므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에돔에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리 그러하였으며 그때의 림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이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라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기서 말하는 엘리야는 부키스라에서 외쳤던 디셉사람 엘리아인지 아니면 같은 이름을 가진 또 다른 엘리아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볼 때는 이 당시에는 엘리사가 활동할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또 이것이 그때 그 엘리아가 맞다는 사람들도 상당 부분 있습니다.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사밧이 선한 아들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자라는 이유만으로 악한 여호람을 후계자로 세운 것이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호와가 내 백성과 내 자녀들과 내 아내들과 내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니라. 또 너는 창자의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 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그 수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 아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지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후 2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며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양하였던것 같이 그에게 분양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람이 32세에 기위하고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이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이묘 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오늘은 역대야 21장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